쉐인 맥맨이 AEW로 간다는 썰이 있습니다. 루머가 돌았어요. 이게 루머가 돈 지가 꽤 됐는데 이틀 전에 해외 기사로도 또 떴더라고. 쉐인 맥맨이 레슬매니아 삼십구에서 찍먹하고 나갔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쉐인 맥맨은 빈스 맥맨의 아들입니다. 뉴비분들을 위한 친절한 설명이었고, 이제 짐 로스가 어떠한 이제 팟캐스트 이런 데 나가서 이제 쉐인 맥맨이 AEW의 어떤 지인 선수들한테 연락을 취했다, 연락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팟캐스트에서 했나 봐요. 근데 이제 토니 칸이 그 얘기를 듣고 아, 그런 일은 전혀 없었다고 부정을 했어요. 그리고 현재 쉐인 맥맨은 WWE랑 계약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쉐인 맥맨이 비밀리에 AEW로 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루머를 지금 해외 기자들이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다. 어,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뭐 일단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일단 가능성은 매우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간다면 단타로 갔을 때 재밌을 것 같다. 그리고 뭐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지만 만약에 간다면은 스토리가 기가 막혀야 할 것이다. 이제 작가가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아, 쉐인 맥맨 딱 들어오면 뭔가가 엄청난 이슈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해서 토니 칸한테 딱 얘기를 하지 않는 이상 쉐인 맥맨이 올 리는 없을 것 같고, 만약에 온다면은 이런 스토리 해보는 게 어떤가.
The look of focus and determination on his face. Here we go. Money talk. Superstar backing down. He's able to fend off the attack. Face break. Bludgeoning them with that bat. Oh my goodness. Boom! And you could easily get injured. Long way up in the electric chair.
결국에는 쉐인 맥맨이 이끄는 이 WWE 출신들이 처참하게 무너지는 그런 그림을 딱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저는 이거는 AEW한테도 되게 좋은 그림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지금 AEW가 WWE의 어떻게 보면 이 군 같은 역할, 이 군 이미지가 좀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 이미지를 저는 지워야, 지워버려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물론 뭐 그 외에도 답답한 게 많긴 합니다. 근데 일단 제일 문제는 그거인 것 같아. 뭐 WWE 출신들 데려올 수 있어. 근데 그 선수들은 AEW의 초창기부터 있던 선수와 뭔가 비교를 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AEW가 더 뛰어나다 이런 거를 보여줘야 아무리 그 AEW가 많이 부족하더라도 그래도 이제 AEW가 이제 자기 그 프라이드가 지켜지잖아. 이렇게 했을 때 저는 이제 AEW한테도 좋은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쉐인 맥맨이 뭐 그럴 리 없겠지만 만약에 어떠한 챔피언십을 노린다거나 에지처럼 자기가 각본을 만들어서 주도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한다면은 무조건 반대입니다.
근데 약간 저는 뭔가 왜 이게 일어날 것만 같죠? 아, 이게 뭐 진짜 이루어지면은 골치 아파지면서 잠깐 AEW를 볼 것 같기는 한데 잘 모르겠어요. 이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걸로 봐서는 그냥 흘러나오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뭔가 이유가 있긴 있는 것 같아. 뭐 쉐인 맥맨을 단장으로 세울 수도 있고. 그래서 토니칸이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받아들이는 것도 생각해 볼만 하긴 해. 그런데 이제 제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각본이 잘 짜여져 있어야지. 잘 짜여져 있는 선에서. 왜냐면 지금 토니칸이 잘하고 있는 게 아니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예 부정하면서 아예 까내려고 하는 것보다 쟤를 한번 이용 잘 해보면 어떤 그림이 나올 수 있을까라는 거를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면 아주 뭐 사람한테 이러긴 그렇지만 좋은 반찬이거든. 그런 캐릭터고 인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토니칸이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할 것 같긴 한데.